여러분 한 주 동안 잘 지내셨나요? 여러분들에게 편안한 영혼의 등대가 되어줄 영혼이 춤추는 도서관 진행자 김윤아입니다. 진정한 여행은 어떤 것일까요? 튀르키예의 시인 나짐 히크메트는 어디로 가야 할지 더 이상 알 수 없을 때 그때가 비로소 진정한 여행이라고 하는데요. 오늘은 진정한 여행 그 너머로 라는 주제로 정호승 시인의 정동진 그리고 정서진으로 함께하겠습니다. 정서진을 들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정서진은 정동진의 대칭 개념이라고 하는데요. 광화문을 기준으로 정서쪽에 있는 나루터를 이야기한다고 합니다. 정서진 전망대에서 보는 아라뱃길과 갈대가 참 아름답다고 하는데요. 거기에 있는 정서진을 두고 이어령 선생은 낮에는 너무 높고 눈부셔 볼 수 없었던 당신을 이제야 내 눈높이로 바라볼 수 있습니다. 너무 가까워 노을빛이 내 심장의 피가 된다고 헤아리고 있습니다. 정서진의 황혼이 수평선 저너머로 떨어질 때 무엇이라고 말할까요? 정호승 씨는 정동진을 어떻게 헤아리고 있을지 한번 들어볼까요? 정서진, 정호승. 벗이여, 지지 않고 어찌 해가 떠오를 수 있겠는가? 지지 않고 어찌 해가 눈부실 수 있겠는가? 해가 지는 것은 해가 뜨는 것이다. 낙엽이 지지 않으면 봄이 오지 않듯이 해가 지지 않으면 다시 떠오르지 않는다. 벗이여, 눈물을 그치고 정서진으로 오라. 서로의 어깨에 손을 얹고 다정히 노을지는 정서진의 붉은 수평선을 바라보라. 해가 지지 않고 어찌 별들이 빛날 수 있겠는가.
오늘 우리들 인생의 이 적멸의 순간, 해가 지기 때문에 아름답고 찬란하다. 해는 지기 때문에 영원하다. 지기 때문에 더 아름답고 찬란한 곳. 빛과 어둠이 어울려 반음계 높아진 노을종이 울리는 정서진. 바다의 침묵이 아름다운 정서진에서 저도 바다 빛을 헤아리고 싶어지는데요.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두 번째 시는 정동진입니다. 여러분은 밤을 다하여 태백을 넘어온 적이 있으신가요? 최근 강릉시가 동해고속도로에 정동진 하이패스 전용 나들목을 신설하게 돼서 정동진 해변으로 가는 길이 더 가까워졌다고 하는데요. 아무래도 저는 정동진 하면 기차가 더 어울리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아마 정호승 시인의 이 시 영향이 크지 않을까 생각되는데요. 정동진 하면 드라마 모래시계의 한 장면이 생각나고 소설가 이순원의 그대 정동진에 가면이 생각나고 삼국유사의 헌화로와 수로부인이 생각나는데요. 그 중에서도 저는 이 첫 구절이 가장 먼저 떠오릅니다. 밤을 다하여 우리가 태백을 넘어온 까닭은 무엇인가? 밤을 다하여 우리가 새벽에 닿은 까닭은 무엇인가? 태백은 장소를, 새벽은 시간을 비유적으로 표현하면서 밤을 다하여 시간과 장소를 넘어 닿아야 하는 이유를 철학적으로 말하고 있는데요. 정호승의 시 정동진 한번 들어볼까요? 정동진, 정호승. 밤을 다하여 우리가 태백을 넘어온 까닭은 무엇인가? 밤을 다하여 우리가 새벽에 닿은 까닭은 무엇인가? 수평선 너머로 우리가 타고 온 기차를 떠나보내고 우리는 각자 가슴을 맞대고 새벽바다를 바라본다.
해가 떠오른다. 해는 바다 위로 막 떠오르는 순간에는 바라볼 수 있어도 성큼 떠오르고 나면 눈부셔 바라볼 수가 없다. 그렇다. 우리는 누가 누구의 해가 될 수 있겠는가? 우리는 다만 서로의 햇살이 될 수 있을 뿐. 우리는 다만 서로의 파도가 될 수 있을 뿐. 누가 누구의 바다가 될 수 있겠는가? 바다에 빠진 기차가 다시 일어나 해안선과 나란히 달린다. 우리가 지금 다정하게 철길 옆 해변가로 팔짱을 끼고 걷는다 해도 언제까지 함께 팔짱을 끼고 걸을 수 있겠는가? 동해를 향해 서 있는 저 소나무를 보라. 바다의 한쪽 어깨를 지친 듯이 내어준 저 소나무의 마음을 보라. 내가 한때 긴 머리카락을 휘날리며 기대었던 내 어깨처럼 편안하지 않은가. 또다시 해변을 따라 길게 뻗어나간 저 철길을 보라. 기차가 밤을 다하여 평생을 달려올 수 있었던 것은 서로 평행을 이루었기 때문이 아니겠는가. 우리 굳이 하나가 되기 위하여 노력하기보다 평행을 이루어 우리의 기차를 달리게 해야 한다. 기차를 떠나보내고 정동진은 늘 혼자 남는다. 우리를 떠나보내고 정동진은 울지 않는다. 수평선 너머로 손수건을 흔드는 정동진의 붉은 새벽 바다. 어여뻐라. 너는 어느새 파도에 젖은 햇살이 되어 있구나. 오늘은 착한 갈매기 한 마리가 너를 사랑하기를.
최근 부산 부전역에서 강릉 정동진까지 이제 밤을 새우지 않고 원스톱으로 달리는 기차가 신설되었는데요. 기존 다섯 시간이면 갔던 그 기차가 내년이면 두 시간 만에 부산에서 강릉까지 생긴다고 합니다. 빨리 가는 것도 좋지만 아무래도 여행은 닿지 못한 꿈을 향하는 방향이 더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여러분은 어떤 여행을 원하시나요? 진정한 여행은 모두 우리의 마음속의 길로부터 시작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아름다운 마음과 삶의 해답을 알게 하는 시간. 오늘은 정호승 시인의 정동진과 정서진으로 함께했습니다. 이 시간 시의 산책 즐거우셨나요? 영혼이 춤추는 도서관은 여러분들에게 언제나 아름다운 영혼의 길잡이가 되겠습니다. 다음 주에 또 행복한 모습으로 함께 하겠습니다. 안녕!